사백사십이 장 찬송하십시다. 사백사십이 장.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듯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까지 같이 읽으십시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점 없는 인생이 있습니까? 흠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세상 어디에도 퍼펙트하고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 부족함과 모자람이 많은 인생입니다. 타락한 아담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은 늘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없는 인간이 되었고, 죄의 본성에 따라 쉽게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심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늘 곤고하고 괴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무를 대신하던 아론의 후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그들도 마음과 행위와 그리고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수없이 죄를 짓고 유혹에 빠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합당하다고 말합니다. 프레포 하는 말인데 빼어나다, 적절하다, 적당하다, 탁월하다, 어울리다 하는 뜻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인간에게 정말 딱 맞는 분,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너무나 안성맞춤으로 준비하신 탁월한 분, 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정장을 맞춰 입듯이 안성맞춤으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완벽하게 준비하신 탁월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이 이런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그래요? 거룩하고 악이 없는 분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고 악이 없다. 여기에 거룩하다 하는 말은 호시오스 하는 말로 부정하고 더럽혀져 있지 아니한, 추한 분이 아닌 철저하게 구별되고 그리고 정결하고 성결하신 분이시다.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이시다. 이때 이게 호기오스라는 거룩이라는 단어예요. 그리고 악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아카코스 하는 말인데 간사하거나 남을 속여서 해롭게 하는 자, 그런 뜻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간사하게 남을 속여서 해롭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에요. 유익을 주시고 진실하시고 모든 분들을, 사람들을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잖아요. 예수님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또 우리의 대제사장은 어떻게 해요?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더러움이 없다 하는 말은 이 아미안토스라는 말인데 불결하지 않은, 얼룩지지 않는 순수한 이런 뜻입니다. 그 오염되지 아니하고 순수 그 자체가 되신다는 거예요. 또 죄인에게서 떠나 계신다는 것처럼 죄인처럼 자기 마음대로 죄를 물 마시듯이 마시면서 그렇게 살거나 죄 유혹에 빠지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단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광야에서, 그죠? 사십 일 금식하신 예수님을 세 번씩 유혹했잖아요. 근데 그 유혹을 다 말씀으로 물리치잖아요. 또한 예수님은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모든 사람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어요. 하늘 영광 보좌 위에 앉게 하셨어요. 우리에서 구속의 사역을 이루셨을 때에 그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하늘 영광 위에 높이 들려서서 모든 만물들이 다 주 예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주 예수 이름으로 은혜를 입도록 그렇게 역사하신 거예요. 이런 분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너무나 적당하고 너무나 탁월하신 분이시다.
이는 육신의 그런 아론의 대제사장과 다르다. 육신을 입고 태어난 이 아론의 대제사장들은 자기도 죄를 짓고 백성의 죄를 지어 그 죄를 짊어지고 날마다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필요가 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단번에 완전한 속죄 제사를 드려서 더 이상 속죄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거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고 그분의 이름을 믿고 그분의 피로 제사함 받을 때 완전한 죄사함을 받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이 아론의 대제사장은 율법의 한계에 매여 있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맹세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그렇게 세움받으신 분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 예수 그리스도와 이 아론의 후손의 대제사장과 비교하면서 이 아론의 대제사장과는 비교될 수 없는 탁월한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의 은혜를 입고 입고 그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확신하십시오. 그렇게 의심하고 있고 회의적이고 신앙이 타락하고 그렇게 떠나가는 그 많은 개종한 유대, 유대교 기독교인들 향하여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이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며 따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위해 안성맞춤으로 오신 탁월한 구세주라는 사실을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돼요. 완벽하게 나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죄도 허물도 없고 순수하고 순결하고 거룩하고 영원한 제사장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결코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영국의 한 여성이 뜻하지 않게 어떤 사건에 연루돼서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살아야 했는데 평생 감옥 사는 종신형에 그렇게 처해졌대요. 요즘 시절이야 뭐 인터넷도 발달하고 뭐 온갖 무슨 감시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뭐 인권도 많이 보장돼 있지만 옛날에는 뭐 절대 군주 시대는 그렇잖아요. 권력을 가진다가 막 억울하게 만드는 일, 모함하는 일, 누명을 덮어쓰는 일, 그런 일은 뭐 피눈물 나게 하는 일은 뭐 비일비재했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도 그렇게 정말 종신형에 살아야 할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 억울하게 모함을 받고 누명을 쓰게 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 여인의 마음에 분노가 나고 억울하고 통곡이 나오겠어요. 가석방도 없이 평생 감옥에 갔다 해야 돼요. 그 서슬퍼런 권력의 칼날 앞에서 이 연약한 여인은 평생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너무 분노하고 억울하고 슬프고 괴로운데 뭐 하소연할 때가 있어야지. 알아주기를 합니까? 그는 권력자 앞에 모함과 억울함을 당하는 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세월을 감옥에서 보내다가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전도받았어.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절망스럽더래요. 평생 감옥 산다니까 얼마나 절망스러워요. 근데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그 속에 있던 분노가 눈 녹듯이 싹 녹고 그 안에 생채기 같은 상처들이 조금씩 조금씩 치유가 돼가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고 되니까 원수도 사랑하는 그 말씀이 가슴에 새겨져서 그 어떤 이도 다 용서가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이 복음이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믿음이 이런 놀라운 일인 거예요. 그 예수를 믿고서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분노가 아직 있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고 미움을 가득 안고 있고 용서가 되지 않는다면 그건 가짜예요, 가짜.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그 십자가의 사랑이 깨달아지면 원수도 사랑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어떤 인생도 용서가 되어질 수가 있고 내 속에 있는 분노가 다 사라지고 그 상처들이 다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내 속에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예. 아직 그게 안 된다면 믿음이 약하거나 주님이 안 계시거나 그런 거예요. 내 교만과 내 생각이 너무 강하거나 고집이 세기 때문에. 근데 정말 주님을 받아들이고 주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면요, 그런 것이 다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사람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 내 안에 천국이 된 사람만 천국 데려가지, 내 안에 천국이 안 된 사람을 데려간다. 저는 좀 생각해 봐야 된다. 믿는다 하면, 예수를 믿는다 하면, 거듭났다 하면, 성령님이 그 속에 계시면 그런 마음을 가만히 안 놔두거든요. 거룩한 성령께서 미움과 더러움과 악한 것을 그대로 안 놔두거든요. 회개를 시키고, 예? 변화를 시켜가거든요.
이 절망 가운데 있는 여인이 소망과 희망을 발견하게 된 거죠. 오직 예수밖에는 자기의 삶에 위로가 없고 소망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비록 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신세였지만 그녀는 억울함과 분노와 상처와 미움의 감옥에서 완전히 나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더 무서운 감옥은요, 육체를 감옥에 가다 놓는 그 감옥이 무서운 게 아니라요, 미움의 감옥에 갇혀있는, 분노의 감옥에 갇혀있고 상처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은 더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 많아요, 이 세상 사람 중에서. 근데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다 하니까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분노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악한 마음을 보고 꼭 그래가 무슨 예배가 되겠어요? 내 예배 좋다 한들 하나님이 받으시겠어요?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는데, 보이는, 보는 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그 거짓말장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자, 이분은 그런 모든 미움과 원망과 불평과 억울함의 감옥에서 나온 제 있다고 해서 예수 안에서 참된 자유를 찾게 된 거예요. 그 은혜를 받았던 그녀가 그 감옥에서 시를 썼는데 그 시를 한번 들어보세요. 주께서 나로 하여금 하늘을 날지 못하게 하셨네. 나는 이 좁은 세상의 한 마리 새, 주님이 나를 가두셨네. 나 할 일이 없기에 종일 노래하고 찬송하노라. 나 여기 가두셨으므로 나의 영은 주를 향하여 날마다 찬송하네. 또 찬송하며 눈을 뜨고 찬송하고 잠들고 찬송하며 숨지리라. 하, 참으로 감동이 되는 시간이에요. 감옥에 하나님이 가뒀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 할 일이 없어서 날마다 주님을 찬송. 깨고 일나도 자고 잠들 때도 찬송하고 일나도 찬송하고 나는 평생 찬송하다가 죽을, 죽으리라. 하, 이게 예수 믿고 나면 인생이 백팔십 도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고 나면 저 원망 불평하고 깨어나면 저, 저, 저 인간 내가 칼을 갈고 죽일 것이라고 분노하고 억울하고 가슴을 치고 그렇게 할 건데 예수를 믿고 나니 자고 나도 찬송이요, 자도 깨어도 찬송이요, 잠들어도 찬송이요, 찬송하다가 죽겠다. 아, 이런 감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크리스찬에게는 그런 극단적인 절망은 없습니다. 내 삶의 안성맞춤이 되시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약점투성이 인생이고 허물 많은 사람일지라도 나의 완전하고 거룩하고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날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고 더러움이 없는 인생으로 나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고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를 노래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기에 우리는 자유의 인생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형과 명령과 선포합니다. 일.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